To, root, 가 무엇 무엇 함에도 불구하고 무엇 무엇 함에도 의 뜻이면 양보를 나타내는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그렇습니다. 눈으로 딱 보았을 때 to root 형태인데 그것의 해석에 우리말의 조사 토시가 뒤에 오는 본동사의 형태와 서로 악구를 맞춰서 말이 연결되질 때 자연스럽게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뭐뭐 함에도라고 하는 넓은 의미의 조사 토시가 자연적으로 나옵니다. 이거는 영어 문법이 아니라 우리말, 그 우리말 속에서도 여러분들 자신들의 어머니께서 주신 엄마니 어에서 바로 양쪽 말을 악구를 맞춘다고 그러죠. 네, 말이 되도록 연결해 주면서 그 연결해 주고 있는 조사 토시를 이용하여 99.99% 모든 영문법과 영어 구문 시험 문제의 답을 끄집어내는 능력을 주는 게 바로 아하알아 English. 이건 한국 최초가 아니라 세계 최초의 혁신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그 정도는 나도 생각했는데요. 그러면 이 문장이나 이거에만 활용하려 하지 마시고 혹시 그런 적이 있던 사람들은 적극적인 활성화를 통해서 우리말을 중심으로 조사토시를 이용해서 모든 영문법과 구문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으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그 왼쪽에 그 1, 2, 3 이렇게 있는 게 뭐냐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1이라고 하는 것은 1, 2, 3 이렇게 되는데요. 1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조사토시가 걷기지, 거시기를 떠올리세요. 거시기, 걷기지. 이 말로 바꿀 수 있는 말은 모두 명사 계통입니다. 즉 문법적으로는 명사, 명사구, 명사절, 명사적 용법을 말합니다.
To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의, 하는, 할, 턴, 되진, 그것도 이빨이 시려서 의, 하는, 그러다가 아이스크림을 핥던, 핥아요, 핥던, 그래가지고 입술이 얼음덩어리가 되진, 이걸 연상하십시오. 의, 하는, 핥던, 되진으로 조사토시가 되어진 것은 무조건 아라투, 즉 모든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형용사적인 용법을 말합니다. 3, 아라3란 뭐냐? 조사토시로는 복잡합니다. 우리나라 말이지만 이히, 리기, 우구추, 아게, 지고서에 그러는데 그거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감으로 알게 됩니다. 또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사 어찌시는 영문법이 아니라 영어 품사가 아니라 우리 말에도 똑같습니다. 부사 어찌시, 그죠? 즉 문법적으로는 그 말이 뭐냐? 부사, 부사구, 부사절, 부사적인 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화살표는 뭘 말하느냐? V는 동사 아시겠죠? 화살표는 아까 의하는 핥던 되어진 모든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형용사적인 용법이 아라원, 걷기지로 의미가 통하는 아라원, 모든 명사, 명사구, 명사절, 명사적인 용법을 수식한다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아라3가 아라2나 아라3나 동사나 문장 전체를 수식했을 때는 우리는 부사, 부사구, 부사절, 부사적인 용법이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있고 바로 여러분들 책상 왼쪽에 쳐다보면 영문법 책, 영어학습서, 영어참고서, 영어 문제집, 영어 교과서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모든 영어 문법과 영어 구문은 바로 이 아라 1, 2, 3 계단처럼 생긴 이 수식 관계, 그 모든 것들이 모두 뭐 하나하나 뭐 명사, one, two, 형용사, 관사, 무슨 뭐 관계사, 이게 전부 접속사, 전치사, 특수구문까지가 이 아라 1, 2, 3 이 그림 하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모두 108가지입니다. 이제 세세히 이렇게 나타내 보면 108가지가 단 딱 이 하나에 집중되어져서 여러분들이 이 원리를 활용을 하면 모든 품사적인 것, 모든 구, 모든 절, 모든 용법, 이것을 끄집어내는 능력을 갖춘다. 그래서 여기서도 예를 들어서 밑에 보십시오.
To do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예, 키워드는요. do, 뒤편에 succeed. 한 번 더.
To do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Do, 해, 해. 뭐를 해? His best. 그의 최선을 해. Succeed, 성공. 근데 앞에 not이 왔네. 성공 못했어. 성공할 수 없었어. 예. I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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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이라고 하는 전치사도 놔둬버리세요. It, 예, 명사계통. 선생님, 대명사도 명사계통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세상의 모든 말은 명사, 동사, 그것만이, 나머지 품사는 무슨 뭡니까? 전치사라든가 접속사라든가 뭐 무슨 관사라든가 뭐 숱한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명사, 동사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에, 그 일에 성공하지 못했다. 그러면 최선을 다했다와 그 일에 성공하지 못했다를 두 개를 악구를 맞춰서 연결해 주는 건 우리나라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엄마니입니다. 최선을 다했다와 그 일에 성공하지 못했다를 묶어보세요. 악구를 맞춰서 해주는 말이 뭡니까? 최선을 다했어도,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음에도 그 일에 성공 못했어. 이렇게 말이 되어집니다. 바로 그때 위대한 우리나라 말의 조사토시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요 말이 동사인 성공 못했다를 꾸미기 때문에 이거는 부사입니다. 형태가 to do, to do, to 아닙니까? 그 뭐뭐함에도 불구하고의 그 의미를 갖는 to do. 이래서 용법이 자동적으로 우리나라 말의 엄마니어에서 솟구쳐 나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내용의 말이 뭐뭐함에도 불구하고라는 조사토시의 의미로밖에 다른 말이 없습니다. 그럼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뭐뭐한다고 양보하더라도, 그래서 양보를 나타내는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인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들더러 이걸 억지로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꾸미면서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함에도는 양보의 부사적인 용법이다. 외우라고 그랬습니까? 너 부정사가 뭔 줄 아냐? 부정사에 대해서 완벽하게 아냐라고 물어나 봤습니까? 그러다 소용없다라고 주장하는 게 이 선생님의 아하알아 English의 비법입니다. 예.
아, 그래서 아까 그 동사도 수식해 주잖아요. 아라 1, 2, 3에서 우리가 그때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 가장 기본적인 그 12번일 겁니다. 이게 형부 동문 꾸며 아라 3 생각납니까? 예. 뚜뚜루뚜뚜뚜, 예, 투루투가 형부 동문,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 첫자입니다. 첫자. 형부 동문을 꾸밀 때 우리는 이걸 보고 아라쓰리, 즉 부사적인 용법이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걸 말하고 있는 표시입니다. 또 부사는 부사 자체, 어떤 다른 부사를 또 꾸밀 수가 있지요. 그것까지 말하는 겁니다. 예, 예. 그럼 다시 돌아가서, 예. 아, succeed in, 예, in, 어디 어디에 성공하다 그럴 때 succeed in, 그렇죠. 예, succeed in. 그러면 우리는 이걸 또 숙어랍시고도 외우고 또 그때 전치사 in의 용법에 대해서도 외우고 합니다. 아무 의미 없이 외우려지 말고 뭔가의 의미를 부여하십시오. 즉 succeed in, succeed in, 뭐뭇에 성공하다라고 하는 숙어라고 하는 것은 전치사 in이 단지 얘네들이 썼을 뿐 우리의 입시영어나 수업영어나 학습영어는 전치사 in의 용법을 완벽하게 분석하고 파악하느냐를 묻는 게 아닙니다. 어디 어디에 성공하다 할 때 succeed in이라고 하는 말 그 자체를 아냐 모르냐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말 공부입니다. 그렇다면 성공하다는 뭡니까? 선생님 둘째 아들이 김형석 succeed, 김형석 씨드라. 성공한 사람 성공했다 succeed라 이렇게. 그 다음에 in이 온 것이 중요하니까 뭐지요? 인제 성공했다. 인제 성공했지 succeed in. 인제 성공해라 succeed in. 인제 성공했지 succeed in. 인제 성공해라 succeed in. 아, 인제 성공해라. 우리나라 말이잖아요. 뭐 내가 전치사 in을 갖다가 무슨 뭐 용법을 외우라고 그랬습니까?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말은 말대로 외우라고요. 재은아, 그러냐 안 그러냐? 우리 김재은이에게 선생님이 아하알아 센터에서 영어 특강을 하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나라 말을 갖다가 나랑 같이 놀자 그럴 때 같이란다 라고 하지. 그죠? 무슨 같이라고 하는 함께 동반의 부사 어지시로서 자음접변 현상을 일으킴, 그렇게 사전식으로 그렇게 외우라고 그랬습니까?
그냥 말은 말로 익혀버리면 그냥 그 즉석에서 자기화 된다고요. 이제 성공했네. 그러면 succeed in이 떠올려지는 거예요. Succeed를 못 외웠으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무슨 무슨 succeed라, 성공했다, 성공하네, succeed라, 김영석 씨더라, 이렇게. 지금 이게 발음이 똑같니 안 똑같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있는 그대로 too to라고 하는 게 to 부정사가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뭐뭐함에도라고 하는 것을 용법을 배우려고 할 때 있는 그대로만 익히지 마시고 뚜루루, 왼쪽 그림 보세요. 어린아이가 막걸리 한 잔을 뚜루루 그렇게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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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예, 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 뭐 to라든가 영어 그대로 소리만 날 뿐 의미가 없는 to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root라고 하는 문법 용어를 갖다가 뭔가 우리나라 말로 뚜루루 그래버리면 아, to부정사를 말한다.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아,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뭐뭐함에도이다. 이거를 이미저리화 시키는 게 세계 최초의 아하알아 English 비법인 것입니다. 아, 그래서 수많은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대학생들, 대학원생들, 공시생들, 취준생들이 시간만 되면 우리 아하알아 English 영어교육 방송에 막 버퍼링도 생기고 막 이게 깨져서 나오고 난리들 나는데도 막 들어와서들 이 난리들이지 않습니까? 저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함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다시 돌아가죠.
예문을 통해서 우리들이 느꼈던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두 번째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to have faults.
예, 키워드는요,
I love you to have faults.
love와 have입니다.
I love you to have faults.
love, 사랑해. 누가, 내가, 누구를, 너를. 이 내가, 너를, 이것은요, 영어의 어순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겁니다. 이거는 위대한 우리말에서 벌써 사랑해 그러면 누가 사랑한단 말이요? 이게 마음속에서 벌써 엄마니어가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걸 마음속에 엄마니어의 아우라어라고 이야기했어요. 막 돌면서 누가 사랑한다는 거야? 내가 사랑한다는 거지. 누구를 사랑한다는 거야? 너를 사랑한다는 것이지. 그러지 거기에 뭐 영어 문법이라고 하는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게 아닙니다. 전혀 상관없습니다. 영어의 어순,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 그거 소용없습니다. 영어는 영어식으로 생각하라. 영문법 알아야 이런 거 해석한다. 그거 웃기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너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난 너를 사랑해 이거 할 때 무슨 뭐 주어 찾고 동사 찾고 이게 문법 찾고 무슨 뭐 양보의 부사절 그런 거 양보의 부사구 이런 거 생각하면서 뭐 여러분들이 뭔 말인가 뭔지 압니까? 아, 세상의 모든 말은 벌써 그 말이 뭔 말이요 하는 의미를 먼저 알아차려야 문법이고 자시고 문제고 풀 거 아닙니까? 근데요, 자랑스럽게도 이 love와 have만 딱 붙잡으면 love에 해당되는 그 부분, have에 해당되는 요 부분 두 가지를 딱 묶어주면서 위대한 한국어는 너무너무 다양한 조사토시의 발달, 너무너무 다양한 언어의 어떤 다양성 때문에 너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이 자동적으로 딱 말이 형성이 되어져 버립니다. 이게 한국어입니다. 그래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말들 속에서 하필이면 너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너를 사랑한다. 이거는 love와 have라고 하는 요 말을 붙잡고 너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요 말이 사랑한다를 꾸몄습니다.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은 술부동사, 이거 영문법 아닙니다. 우리나라 말입니다. 예. 사랑한다라고 하는 동사를 꾸몄으니까 뭐예요? 저기 1, 2, 3에서 동사 꾸민 것은 뭐예요? 3. 모든 부사 계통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부사적인 용법이라고요. 왜? 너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것의 영어의 표현은 뭐였어요? To have faults 아닙니까? 그러니까 to have faults가 양보를 나타내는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라고요. 아시겠어요? 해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이걸 갖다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의 어떤 말의 말은 말이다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편하게 자기화 한번 시켜보십시오.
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뚜루루 마셨음에도 술이 안 취했어. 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했다고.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아, 이 밑에 in spite of요. 우리 현영이 학생이지요? 아, 취업준비생입니까? 예. 예, 우리 박현영 취업준비생. In spite of를 어떻게 외우면 되겠습니까? 그걸 묻고 있네요. 좋습니다. In spite of 숙어지요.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In spite를 한마디로 고치면 despite라고 하는 것도 있죠. In spite of를 despite로 고치는 것도 아시죠? 아니, 취업준비생이라고 그러니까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 in spite of 대신에 despite, despite 그것까지 익혀주세요. 그 취업 문제에는 in spite of보다도 despite가 더 많이 나옵니다. 아, 그 정도로 하고요. 우선 in spite of 이거요. 어떻게 외우냐고요? 어떻게 공부하냐고요? 무작정 있는 그대로 in spite of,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외우는 것은 영어 점수 빵점 맞고 싶어서 환장하는 친구들이라고 선생님이 주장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무시한 건 아닙니다. 이걸 갖다 나리나리 노래에다 집어넣으세요. In spite of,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 그냥 여러분들이 쓰면서 반복하면서 익혔던 것과는 달리 뭔가의 우리나라 말의 의미를 빨리 느끼세요. 아, 깡패들이 있는데 그 깡패들 속에서 철수파도 있고 인수파 있다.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난 싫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인수파 있다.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깡패들이 싫어. In spite of. 우리나라 말화 시켜버린 것은 이유가 왜 그라고요? 왜 그렇다고요? In spite of는 영어로 소리만 날 뿐 실제로 이 in spite of 그 자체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는 물론 뜻이지만 in spite of는 걔네들이 쓰고 있는 영어의 소리일 뿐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 고쳐가지고 두 개를 묶으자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달, 인형, 달, 인형 그렇게 외운 것보다도 달달 떠는 인형 이렇게 딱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놔 보세요.
그 원리입니다. 아무것도 뭐 이거는 가장 기초적인 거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철수파 있더라, 인수파도 있더라, 인수파 있다. 우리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깡패들이 싫어. 그렇게 연상하십시오. 인수파 있다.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난 싫어. 인수파 있더라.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난 싫어. 인수파 있다. 오빠임에도 불구하고 난 싫어. 따라하세요. 세상의 모든 말은 말이다. 그 말들의 소리만 나와지고, 그죠? 그 소리를 우리말로 고쳐주는 게 바로 엄마니요 화다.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에 양보를 나타내는 용법에 대해서 함께 연구해 보았습니다.